1편 1953년 목포, 그리고 나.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강경순입니다. 우리 양념딸 송화가 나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싶다고 하네요. 가끔 식탁에 앉아서 내가 살아온 지나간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웃거나 슬퍼할 때가 있었는데 그런 이야기를 제 기억이 좋을 때 말해주면 영상으로 만들어 본다고 하네요. 우리 딸은 1977년생인데 지금까지 직장 다니며 열심히 살고 있는 고마운 딸이에요. 때론 친구처럼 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지요. 언제부턴가 강화도 채여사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나를 꽃님이라는 애칭과 함께 재미있게 생활하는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고 있답니다. 제가 꽃을 좋아해서 꽃님이에요. 예전에 목사님이 지어주신 별명이지요. 제 이야기를 그 뭐라더라? 맞다, AI 편집 기술이 좋아서 성우가 대신 말을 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래 해봐라 했어요. 내가 기억나는 대로 말해줄게라고 말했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제미나이? 라는 AI 프로그램 핸드폰에 깔고 그 앱을 이용해 사진 속에 나와 가족들에게 다양한 옷을 입혀보는 재미에 푹 빠져 있어요. 진짜 신기한 게 많은 요즘입니다. 그래서 전 이 나이 되어도 배우고 도전해요. 노인복지관도 열심히 다니고 있답니다. 이런 생활을 잘하려면 건강해야겠죠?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분들도 늘 건강하시길 바래요. 딸은 2026년 1월 2일부터 시작되는 대장정에 저의 이야기를 기록에 남기겠다고 포부가 대단해요. 하면 한다는 딸이니 진짜 만들어지긴 하려나 봐요. 딸은 저에게 태어나서부터 오늘까지 늘 귀한 존재이지요. 오늘 찐 고구마를 식탁에 올려놓고 나는 파를 까며 딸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남편이 옆에서 잘해보라고 하네요. 내심 남편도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옆에서 그때의 시대적인 배경과 남편이 겪었던 이야기를 함께 이야기해 주더군요. 남편이 옆에서 이야기를 해주니 그때 시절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 사회적인 분위기, 그런 게 조금씩 생각이 나더군요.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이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이 되네요. 제1편 1953년 목포, 그리고 나. 1953년 4월 28일 뱀띠해에 저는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 강경순은 전라남도 목포시 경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달산 근처였답니다. 그거 아세요? 4월 28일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태어난 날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날이 자랑스러워요. 부모님은 저에게 강경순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그때는 한국 전쟁이 끝나고 얼마 안 된 시절이었어요. 휴전협정이 맺어지기 불과 몇 달 전이었지요. 나라 전체가 가난하고 힘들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아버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버지의 성함은 강성수 씨셨습니다. 아버지는 당시 목포시청 호적계 공무원이셨어요. 공무원이라고 하면 좀 나아 보이지요?
근데 그때는 공무원도 월급이 적어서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았답니다. 아버지가 호적계에서 근무하셔서 저희 남매들은 모두 그 옛날 음력 생일이 아닌 양력 생일을 세었답니다. 아버지는 매일 시청에 출근하셨어요. 호적계 공무원이셨으니까 출생신고, 사망신고 이런 일들을 처리하셨지요. 아버지는 조용한 분이셨어요. 말씀도 별로 많지 않으시고요. 공무원이시니까 그러셨는지 원래 성격이 그러셨는지 아무튼 조용하고 말수가 적으신 편이셨던 아버지였어요. 그래도 여러 형제 중 저를 참 많이 아껴주셨던 기억이 있네요. 어머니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머니의 성함은 박일려 씨셨습니다. 매화도라는 섬에서 시집을 오셨대요. 어머니 박일려 씨는 참 고생 많이 하신 분이에요. 목포에서 7남매 자녀들을 모두 출산하셨지요. 큰오빠, 큰언니, 작은오빠, 작은언니, 그리고 나 강경순, 밑으로 여동생 둘. 총 2남 5녀 7남매 중에서 나는 다섯째로 태어났어요. 딸로는 셋째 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과 달리 어머니들이 여러 명의 자녀를 출산했을 시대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쯤인가? 그때로 기억이 남아있네요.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불렀죠. 어머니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쯤 어린 여동생 2명을 데리고 시부모님이 사시는 압해도라는 섬으로 들어가셔야 했습니다. 압해도에서 농사를 지으며 시부모님을 모셔야 했거든요. 우리 어머니는 압해도라는 섬에서 평생 농사만 짓다 돌아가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이 나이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데 우리 어머니는 평생 일만 하다 돌아가셨으니 참 마음이 아프고 여자의 일생이 서글퍼오네요. 그때는 그게 당연한 일이었어요. 며느리가 시부모님을 모시는 게 말이죠. 요즘은 자식들이 시부모 모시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 서로 각자 편하게 사는 게 도와주는 거지요. 그런 말 있잖아요. 손주도 오는 손주 반갑고 가는 손주 더 반갑다고. 저도 나이가 드니 식구들 모일 때 밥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나가서 사 먹는 걸 선호하지요. 남자들은 그런 마음 몰라요. 남자들은 그냥 집에서 반찬 몇 개 놓고 먹자고 하는데 그러기 쉽지 않은 거. 우리 주부들은 다 알잖아요. 그죠? 우리 가족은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무렵 두 집으로 나뉘어 살았어요. 목포에는 아버지, 큰오빠, 큰언니, 작은오빠, 작은언니, 그리고 저까지 함께 6명이 살았습니다. 어머니는 압해도라는 섬으로 두 여동생을 데리고 들어가셨어요. 그곳에서 시부모님을 모시고 농사를 지으며 사셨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이상한 일이지요.
왜 가족이 따로 살았을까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지는 목포에서 일을 해야 했고 어머니는 시부모님을 모셔야 했으니까요. 나는 오빠랑 언니들과 함께 학교를 다녀야 했으니 목포에 남았고 어린 여 동생들은 어머니를 따라 섬으로 들어갔던 거죠. 어머니가 섬으로 들어가시고 어린 마음에 어머니가 보고 싶어서 울 때도 참 많았지요. 저도 어렸잖아요. 주말이면 철선을 타고 압해도를 가서 어머니를 보긴 했지만 어린 제 마음에는 늘 어머니와 살고 싶었답니다. 그때의 어린 저는 어머니가 보고 싶었지요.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목포에서 아버지랑 살던 집은 특이한 집이었어요. 일본식 집, 적산가옥이라고 불렀지요. 적산가옥이 뭐냐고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살던 집인데 해방되고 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들어가 살게 된 집이에요. 그때는 그런 집이 목포에 많았어요. 항구 도시였으니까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살았었거든요. 우리 집은 다다미방도 있고 복도도 있었어요. 한옥하고는 완전히 달랐지요. 그리고 뭐가 제일 좋았냐면 화장실이 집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만 해도 대부분의 집은 화장실이 밖에 있었거든요. 재래식 화장실이라고 뒷간이라고 불렀지요. 근데 우리 집은 화장실이 안에 있었어요. 하얀 도자기 같은 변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나요. 밑으로 커다란 똥통이 있었죠. 아주 깊었어요. 볼일 보고 나서는 나무 판자에 긴 막대기를 단 덮개로 냄새가 덜 올라오게 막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도 밖에 나가지 않아도 됐으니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아버지가 공무원이셨으니까 그래도 이런 집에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때로서는 꽤 괜찮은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땅도 조금 많으셨나 봐요. 압해도라는 섬에는 강씨들이 모여 사는 부락이 있었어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강씨였으니까요. 그때는 이렇게 같은 성끼리 사는 집성촌이 많이 있었답니다. 분멜이 거의 대부분의 땅이 할아버지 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동네 사람들이 말하기를 우리 집 땅을 밟지 않고는 못 다니셨대요. 넓은 땅에서 농사를 지어 어느 정도 잘 살아서 그런지 먹는 건 굶지 않고 잘 먹고 자랐어요. 큰 오빠와 저는 나이 터울이 많았어요. 큰 언니도 터울이 많아 엄마 역할을 했어요. 어머니랑 떨어져 살았던 저는 공부보다는 노는 걸 좋아했어요. 누가 저를 앉혀놓고 공부를 시켰겠어요. 엄마도 옆에 없으니 놀기만 했겠죠. 아주 온 동네 골목길 돌아다니면서 세상 놀다 지쳐 잠이 드는 게 다반사였어요. 아주 건장한 골목 대장이었어요. 우량아 대회에 나가서 입상을 할 정도로 건강한 아이였죠. 그 시절엔 우량아 대회라는 게 있었어요. 노는 건 1등이었는데 공부는 잘하는 편이 아니었답니다. 그래도 병치레 하나 없이 건강하게 잘 자랐다고 부모님이 그러셨어요. 그래도 우리 남매들은 학교를 다닐 수 있었어요. 오빠들도 언니들도 나도. 그때만 해도 학교 못 다니는 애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여자애들은. 근데 우리 아버지는 딸들도 학교를 보내셨어요.
특히 어머니가 나처럼 살면 안 된다고 하시면서 딸들은 내가 고생을 해서라도 꼭 학교는 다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허리가 휘어질 정도로 일을 하셨어요. 노년에 우리 어머니는 허리가 꼬부랑 할머니처럼 휘셨어요. 주무실 때도 허리를 못 펴고 옆으로 주무셨지요. 지금의 60대는 청춘이지만 옛날 60대는 할머니였잖아요. 내 나이와 비교해보면 우리 엄마 너무 고생하셨네요. 아버지와 언니 오빠들 함께 살았던 집에는 어머니가 안 계셔서 집안일이 힘들었어요. 큰언니가 엄마 역할을 했지요. 밥하고 빨래하고 우리 동생들 챙기고 나도 언니 도와서 집안일을 했어요. 특히나 저는 오빠들의 심부름, 언니들의 심부름을 도맡아서 하는 심부름꾼이었어요. 경순아 경순아 여기서 저기서 경순아 만들렸죠. 오빠 언니들에게 항상 불려다니는 심부름꾼 강경순 어린이였답니다. 어머니를 볼 수 있는 주말에는 뒷개라는 선착장에서 철선을 타고 앞에 도를 들어갔어요. 어머니는 거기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 엄청 많은 농사를 지으며 사셨지요. 논농사, 밭농사, 집안일을 쉼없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셨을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어머니가 얼마나 힘드셨을까 싶어요. 저는 어머니를 보러 가는 주말에는 버스비할 용돈을 아껴서 심리과자라는 것을 샀어요. 그 심리과자라는 게 참 재미있는 과자예요. 한번 입에 물면 심리까지 간다는 아주 깡깡하고 야문 사탕 같은 거였는데 색깔은 흰색이었어요. 동생들은 그 심리과자를 엄청 좋아했어요. 어린 제가 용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 심리과자를 사려면 저는 배에서 내려 차로 1시간이 넘는 거리를 걸어가야 했어요. 버스비로 심리과자를 샀기 때문이죠. 동생들은 저보다 심리과자를 더 기다렸어요. 어찌나 맛있게 하루 종일 빨고 있는지. 지금 그 심리과자 어디서 파는 데 없나요? 옛날 그 맛이 생각나서 그립네요. 그런데 비가 오는 날은 어쩔 수 없이 버스를 타야 했어요. 그러면 심리과자를 못 샀죠. 빈손으로 오는 나를 보며 동생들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답니다. 그럴 때는 저도 화가 나기도 했어요. 그동안 버스비를 아껴서 사온 언니의 고마움도 모르다니 하면서요. 저보다는 심리과자를 기다렸던 동생들의 초롱초롱한 눈빛이 선명하게 기억이 나네요. 동생들은 심리과자를 기다렸고 어머니는 저와 언니를 기다렸죠. 어머니를 보면 너무 반가웠어요. 엄마! 하고 달려가서 안겼던 기억이 나요. 어머니는 우리를 꼭 안아주시면서 말없이 울으시곤 했어요. 어머니와 있는 시간은 일주일에 딱 하루였어요. 작은 언니와 저는 학교를 가야 했기에 하룻밤 자고 다시 목포로 나와야 했어요. 바로 제 위에 언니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똘똘하고 공부 욕심이 많았죠. 아마 대학을 갔더라면 교수 한자리 했을 겁니다. 그래도 언니는 나름 유명한 요리 연구가 겸 강사로 정년 퇴임을 했어요. 늘 연구하고 개발하는 언니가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언니 이름은 강경이에요. 경희 언니 지금 듣고 있어요? 이제야 말해요. 강경희 언니 진짜 짱 멋진 여성이야. 이제는 남은 여생 나랑 재미있게 삽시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아쉽게도 하룻밤 자고 목포로 나올 때면 어머니는 우리 자매 손에 콩, 깨, 고추, 달걀, 찹쌀을 쥐어주셨어요. 이거 팔아서 용돈 하라면서요. 작은 언니와 나는 어머니가 힘들게 농사지은 농작물들을 가지고 배를 탔고 목포에 도착할 때면 선착장에는 갈매기 할머니들이 엄청 많이 계셨어요. 배가 들어올 때쯤 갈매기처럼 우르르 떼지어 다닌다고 갈매기 할머니들이라고 불렀어요. 배 안에는 섬에서 농사지은 것들이 있으니 이것을 사려는 할머니들이었어요. 작은 언니와 저는 어머니가 주신 농작물을 팔아 용돈을 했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기억이 있네요. 그날은 어머니가 달걀을 주셨어요. 어머니는 이건 닭이 처음 낳은 초란이야. 그런데 크기는 작아. 그래도 초란은 좋은 거니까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언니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초란이란 걸 알리 없는 어린 저는 크기를 보니 작길래 갈매기 할머니들한테 그거 꿩알이에요 라고 말한 거예요. 언니는 난리쳤고 초란이라고 저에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 너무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갈매기 할머니들이 초란과 꿩알을 몰랐을까요? 제 생각엔 어린애들이 파니까 싸게 사버린 것 같아요. 그 시절 갈매기 할머니들이 생각나네요. 지금 생각해보니 모두 열심히 사셨던 우리네 어머니들 모습이었던 거죠. 목포는 항구도시라 생선을 잡는 어선들이 많이 있었어요. 특히 여름에는 생선이 상하지 않게 고기잡이 배에 얼음을 잔뜩 넣는 광경을 많이 볼 수 있었지요. 그래서 주변에는 얼음을 보관하는 커다란 창고 같은 것이 있었어요. 얼음은 큰 창고에서 배까지 미끄럼틀 같은 틀을 타고 와르르 소리를 내며 내려갔어요. 큰 얼음이 내려가면서 깨지고 작은 조각들이 바닷가로 떨어지는 상황이 많이었어요. 그러면 저는 친구들과 바닷가에 떨어진 얼음을 줍느라 바빴어요. 얼음이 귀한 시절 비록 땅에 떨어져 있더라도 얼음은 정말인지 귀한 거였지요. 그 얼음을 가지고 와 수박에 넣어서 먹는 그 시원함이란 캬, 지금 생각해봐도 시원하네요. 그 시절 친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친구들이 보고 싶네요. 그리고 지금은 상상할 수 없겠지만 그 시절엔 말을 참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마차가 많았거든요. 짐을 싣고 다니는 수단으로 많이 썼으니까요.
여름에는 사람이나 말이나 다 더웠겠죠? 그러면 저와 친구들은 말이 묶여있는 곳에 가서 말 성기가 축 늘어진 것을 보고 노래를 부르면서 깔깔거리고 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그 노래는 지금 생각해도 웃긴데 말해볼게요. 이런 거 말해도 될까 걱정되지만요. 말자지 말자지 축 늘어졌다 말자지. 하하하 웃기죠? 저는 어릴 때 친구들과 이런 노래 부르면서 놀았답니다. 말하고 나니 좀 창피하네요. 다 지난 추억이니 그냥 웃고 넘기자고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겠어요. 다음 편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아마 학창시절 이야기를 들려드릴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저와 같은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읽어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강화도 채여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꽃님이 강경순이었습니다. 제 이야기 또 기다려주세요.